일제강점기인 1940년대 조선인 1,300여 명이 군 비행장 건설에 강제 동원돼 형성되어 지금까지 조선인 후손들이 살아가고 있는 우토로 마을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우토로 마을은 2015년 무한도전에 소개되면서 국내에서도 큰 관심을 받았던 마을입니다. 우토로 마을은 지난 1989년 토지 소유주가 우토로 주민의 퇴거를 요구하며 소송을 제기, 2000년 주민 측의 패소가 확정됐으나 한일 양국 시민들의 지원 활동이 확산되면서 기부금과 한국 정부의 지원금 등으로 일부 토지를 매입, 주민들은 강제퇴거 위기를 면했습니다. 그런 우토로 마을에서 지난 8월 집과 창고 등 건물 7채에 화재가 발생했고, 재일조선인의 역사를 보여줄 우토로 평화기념관 건립을 위해 보관 중이던 세움 간판 등 자료 약 50점이 소실됐습니다. 기념관 건립을 추진하는 우토로 민간기금재단 김수환 이사의 설명에 따르면 오후 4시께 우토로 지구의 빈집에서 화재가 발생했고, 이로 인해 자료가 보관된 창고와 민가 등 시설물 6채가 연소했다라고 전했습니다. 일제강점기 노무자들이 사용했던 생활 도구나 2000년대 퇴거 위기에 내몰린 우토로 주민들이 항의의 뜻을 표시하기 위해 만든 세움 간판 등이 불에 타버렸습니다. 약 4개월이 지난 지난 6일 화재 사건을 수사하던 경찰은 나라현 사쿠라이시에 거주하는 아리모토 쇼고를 방화범으로 체포했습니다. 이와 별개로 이 용의자는 7월에도 민단 아이치현 본부 건물과 바로 옆 건물인 한국학교의 배수관에 방화한 혐의로 이미 지난 10월 체포돼 수사를 받고 있었던 상태였습니다. 재일동포 사회에서는 7월 29일 민단 나라현 본부 건물에 발생한 방화 의심 사건 역시 이 용의자의 소행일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경찰은 아리모토가 범행을 인정했는지에 대해서는 밝히지 않은 채 동기와 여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용의자가 한국과 관련된 건물에만 잇따라 방화한 것은 일본 사회에 퍼지고 있는 혐한 분위기와 무관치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재일동포 사회는 그동안 주로 인터넷상의 혐오글 게시나 극우단체의 가두연설 등에 그쳤던 혐한 행위가 테러에 가까운 범죄로 이어지는 조짐일 수 있다며 불안해하는 분위기입니다. 한편 우토로 마을의 재일교포 등이 설립한 일반 재단법인 우토로 민간기금재단은 우토로 지구에 연면적 450제곱미터, 지상 3층 규모의 우토로 평화기념관을 내년 4월 건립하고 운영할 예정이었습니다. 화재로 자료가 소실됐지만 재단은 기념관 개관 일정을 바꾸지 않을 계획이라고 일본 매체에서 보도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